그리고 사랑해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아름다운 가을의 계절입니다. 이 좋은 계절에 우리 바로 시민 여러분의 날입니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감사해서 눈물이 납니다. 열심히 살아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 저는 11만 시민 여러분의 바로 시장이로서 행복합니다. 시장인 바로 시민 여러분의 그 뜻을 논산이라고 하는 큰 그릇에 담아서 하나하나 꺼내보면서 그것을 실천하고 우리 논산이 크게 발전하고 시민 여러분이 행복한 그런 논산을 만들어 가야 될 책임이 시장인 저에게 있습니다. 논산의 가치를 빛내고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서 젊은 청년들이 우리 논산에 찾아오고 논산을 떠나지 않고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살고 싶고 다시 찾아오고 싶고 살고 싶은 그런 논산을 만들어서 논산의 가치를 크게 높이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를 향해서 우리 논산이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세계 딸기 산업 엑스포가 27년 눈앞에 다가오고 해마다 바로 해외에서 우리 논산의 농산물을 통해서 세계 박람회를 하고 아시아 한상인대를 통해서 아시아 바로 바이어들을 우리 논산으로 초대해서 그런 큰 행사를 할 수 있는 국제적인 그런 대한민국 속의 논산이 꽃 피워지고 있다. 이런 자부심을 느끼셔도 돼요. 백성현 시장, 당신이 지금 2년 3개월 동안 가장 잘한 것이 뭐냐? 이렇게 만약 시민 여러분께서 저한테 물으신다면 특색이 없던 그 논산의 국방 군수 산업을 통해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우리 논산만의 특성을 통해서 가치가 높은 그런 대한민국 속에 바로 논산, 세계적인 헌츠빌 논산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향을 제시했다고 하는 것이 가장 잘한 일입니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동의하신다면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오직 논산과 논산 시민만을 위해서 태어난 남자 이 백성현을 믿으시고 저와 함께 있는 우리 1500여 공직자들이 바로 시민 여러분을 섬기면서 봉사의 정신으로 한없는 사랑을 그리고 존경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4년 5년 후에 지금과 다른 논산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 책임은 시장인 백성현이가 집니다.
여러분의 그 따뜻한 성원과 그리고 정성 그리고 격려에 힘입어서 나날이 발전하고 변화되는 달라지는 그런 논산을 만들어낼 것이고, 과거에 있을 수 없었던 일들, 하지 못했던 일들을 다 2년 3개월 만에 다 일으켜 세워서 지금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완성되는 그 시점이 앞으로 5년 이내에 완성이 된다. 그때는 바로 새로운 별천지의 논산이 되고 논산이 돈산이 되는 그런 시절이 다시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여러분에게 새로운 희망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좋은 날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을 함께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없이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즉석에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부탁드렸는데도 이렇게 <laughs> 흔쾌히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 진짜 시장님 뵐 때마다 논산밖에 모르신다.